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지극히 크신 사랑으로 우리 피조물들을 기뻐하시며 창조하셔서 지금까지 여기까지 지켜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보니까 하나님의 그 사랑이 정말 얼마나 컸는지, 그냥 사랑의 본체이시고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는 것을 막연하게 그렇게 알고는 있었는데 성경 속에 정말 구구절절이 내가 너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느냐, 그렇게 그런 마음을 주시면서 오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로 18절 말씀입니다. 3장 16절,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우리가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압축하셔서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은 성경 전체를 한 구절에 압축해 놓으신 구절이라고 다들 알고 계시고 또 그렇게 저희들이 들으면서 믿고 있죠. 왜 그럴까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한 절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 사랑을 어떻게 증거해 주셨는지, 가장 사랑하시고 아끼시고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을 아끼지 않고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셨다. 나는 그렇게 너희들을 사랑했다. 왜 그렇게 보냈냐? 예수님을? 내가 그리고 왜 이렇게 사랑하냐? 영생을 주시기 위하여. 영원히 함께 살게 구원하셔서 부활체로 하늘로 끌어올리셔서 하나님께서 지으셨던 그 본향, 우리가 원래 본향이 있죠. 하나님의 나라, 그곳에서 영원히 영원히 함께 살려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결론이 딱 이제 1절에 압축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증거하면서 미국 우리 연합장로교회 우리 지체들을 생각하게 됐어요.
사랑의 그 본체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미국 연합 장로교회 그리스도의 지체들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에 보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내가 창조했어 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리고 현재 완료형으로 딱 끝내고 이제 더 이상 이게 끝났어. 천지를 창조하셨죠. 그러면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에 영의 세계를 먼저 창조하셨죠. 그때에 예수님은 계셨죠. 이미 계셨고 그 예수님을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이 땅에 드러내시는 거예요. 이제 보내실 예수님을, 구약에 보내실 예수님을 드러내시는 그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 우리가 들은 대로, 느낀 대로, 또 환상으로 마음으로 본 대로 이렇게 생각을 해서 비춰보니까 하나님은 사랑의 본체이시니까 사랑이시니 그 사랑의 대상을 제가 묵상을 해보니까 제가 이제 이건 저의 묵상이죠. 하나님께서 사랑의 본체이시니 사랑의 대상을 찾아서 사랑하시려고, 그 다음에 사랑을 받으시려고 창조를 하셨구나, 그 생각도 하고 그렇게 또 들었어요. 저도 듣고 그 다음에 예배를 받으시려고 나를 예배해라, 경배해라, 찬양해라. 예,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예배를 받으시려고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께서 찬양을 받기 위해서 내가 저희를 지었다. 그 피조물들이 다 같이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어주셔서 이렇게 저희들이 태어나게 됐어요. 그 사실을 알면서 이 땅을 살아가게 되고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부모님께 늘 감사하는 것처럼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버이날, 또 어머니 생신날, 또 내가 태어난 날에 엄마 나를 낳으시느라고 고생하셨죠. 어? 고생하셨어. 나 길러주시느라고 얼마나 고생하셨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우리가 이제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생각을 해보니까 세 번째로는 영의 세계인 하나님의 나라를 형상과 모양대로 비추시려고 이 창세기 1장 1절의 태초에를 이렇게 묵상을 하다 보니까 그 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걸 히브리어로 한 절만 이렇게 들여다보게 됐어요. 어느 목사님들하고 묵상을 하면서 거기다 보니까 바라시트라는 그 단어 안에 너무나 많은 6가지나 되는 이제 그 하나님의 그 기획하시고 어떻게 하시겠다. 예수님, 머리 대신 예수님을 만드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짓게 닮게 만드는 우리에게 예수님의 머리, 생각, 마음을 온전히 심어주셔서 완전체로 만드시겠다. 이렇게 그냥 확정을 하셨어요. 확정을 하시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확증을 하는 우리가 지금 현재를 살고 있죠. 확증. 그래서 확증이 되는 사람도 있고 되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사실 앞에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들을 하나님의 그 기획과 계획대로 살아가는 중에 그 하나님의 증인, 하나님께서 확정하시고 명쾌하고 명료하게 우리가 증인이 되고 확정이 되면 좋겠죠. 확증이 되면, 증인이 되면 좋겠죠. 태초에 말씀이 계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셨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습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이렇게 이제 또 시작이 돼요. 그런데 거기서 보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때에 예수님, 나, 그 말씀은 나야. 예수님 나야, 나. 내가 그다, 그가 나다. 예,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셨어요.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은 말씀이시니 말씀으로 하늘과 땅을 만드셨다. 그리고 그 2절에 보면 땅을 이렇게 우리가 만드셨다는 것을 비추어 주시는 이 장면 가운데 있는데 2절에 보면 그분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래, 그분이 누구라고요? 예수님. 그가 나야, 내가 그야. 이렇게 이제 요한복음에 너무나 상세하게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던 그때 영으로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영의 나라를 지으셨을 때도 나는 거기 있었어. 그리고 이제 태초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이 땅을 창조하실 때 함께 계셨다는 그 말씀도 해주고 계셨어요. 요한복음 1장 2절에 또 모든 것이 그분을 통해 지음을 받았으며 그분이 없이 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1장 3절에 말씀을 해주세요. 요한복음 1장 3절에 이 말씀을 이 3장 16절에 그 압축해 놓은 말씀 안에 풀어놓은 그 사실들이 성경 전체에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그곳에 내가 있었어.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께서, 네, 하나님의 그 지혜로 그 우리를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으시고 하나님의 DNA를 넣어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통찰력을 주시고 지혜가 부른다, 지혜가 불러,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 태초 전에 예수님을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어요. 그냥 간단하게 다른 데서 찾지 않았어요. 잠언에서만 찾았어요. 잠언에서 8장에 보면 지혜가 부른다, 통찰력이 말하게 한다.
그렇게 하시면서 예수님의 태초 전에 예수님도 말씀해 주세요. 태초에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는 8장 27절로 31절에 있고 8장 22절에서 26절 태초 전에 예수님을 소개하시고 계시죠. 제가 잠깐 잠언의 8장 22절로 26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것을 보면서 아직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세요. 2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23절에 만세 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25절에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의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면 예수님이 태초 전에, 그때 전에 나는 이미 있었다라는 것을 소개를 해주고 계시죠. 그 다음에 27절부터는 이제 내가 그 태초를 지을 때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세요. 27절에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의 해면을 두르실 때 내가 거기 있었고, 그가 위로 구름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을 있게 하시며, 네. 또 28절에 바다의 한계를 정하시며 물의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물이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르지 못한대요. 바닷물이 늘 거기에 있고 넘쳐서 막 땅을 덮고 이러지 못해요. 우리가 알다시피. 네. 그렇게 딱 경계를 정해 놓으셨는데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경계선 안에 명하시는 대로 있는 거예요. 사탄도. 네, 명하지 않으면 일 안 해요. 사탄도. 네. 그리고 우리는 뭐 당연히 그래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명을 가장 잘 거스르는 그 피조물들은 사람인 것 같아요. 하여튼 조종을 받고 있으니까. 그런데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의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하시며 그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천지 창조 6일 동안에 날마다 기뻐할 때 빛이 있으라 하시며 빛이 있었다. 와, 빛을 지으셨네. 이렇게 이제 창조 6일 동안에 그 시에 그 현장에 예수님이 계셨다는 거예요. 즐거워하시면서 사람이 거할 땅이, 이제 31절에 말씀을 하세요. 사람이 거처가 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였느니라. 사람들이 거처할 땅을 지어놓고 아담을 지으시고 사람들이 거처할 땅을 지구별을 지으신 거예요. 지구별을. 모든 그 별들 가운데 지구별이 가장 아름답다 그러죠. 그리고 사람이 살기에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지구별, 지구. 예, 지구를 지었을 때 사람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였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면서 내가 어떻게 너희를 지었는지 아냐. 욥기서에도 보면 그렇고 뭐 구구절절하게 많아요. 아버지의 마음이 이사야서 49장에도 너무나 많이 녹아져 있습니다. 이렇게 지었다는 것을 상세하게 오늘 요한복음 3장 16절을 말씀해 주실 때 제가 요한복음 1절부터 3절까지 잠언서 또 창세기를 보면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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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이렇게 많은 준비를 하시고 우리를 지었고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계시는구나 지금까지도. 네, 사랑하는 미국 연합장로교회 성도님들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찾아오셔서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어. 내가 너희들을 지었잖아. 지어서 함께하고 있다. 오늘도 정말 귀한 식탁을 또 교제를 나누면서도 네, 하나님께서 농사 지으신 것. 우리 담임 목사님하고 김선호 목사님이 농사 지으셨죠? 얼만큼 하셨어요? 하나님이 더 일 많이 하셨어요? 목사님들이 일 많이 하셨어요? <laughs> 근데 열매는 따서 보니까 맛있어요. 대추도 맛있고 밤도 맛있고. <laughs> 그런데 아버지께서 농사 지어 놓으시면 제가 그냥 걷어오기만 해요. 이러는 목사님이 한 분 계셨어요. 수안보에. 북한에서 이제 오신 분인데 참 특별하게 북한에서 이제 오셨어요. 그런데 수안보 그쪽에 사시면서 산에다가 하나님께서 농사를 다 지어 놓으시면 높은 산에다가 사람이 물을 줄 수 있습니까? 없죠. 하나님께서 햇볕도 주시고 물도 주시고 바람을 불게 하시고, 네, 정말 유기농으로 농사를 지으세요. 아무 비료와 뭐 이런 농약 같은 거 안 주죠. 그렇게 하면서 농사를 지어 놓으시면 우리가 잘 거두어다 먹어요. 그런데 여기에 같이 와서 내가 너희와 함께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런데 요한복음 이제 3장 16절 본문에 들어가면 첫 번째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주셨는지 보는 겁니다. 첫 번째는 내가 너를 이토록 사랑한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요한복음 3장 16절 그 한 절에 내가 이토록 너희들을 사랑한다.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느냐. 예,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서 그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사랑의 메신저들. 오전에 이원 목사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또 전해주셨어요. 하나님의 메신저죠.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미국연합 장로교회의 아버지의 마음을, 내 마음을 좀 전해줄 수 있겠니? 라고 하시면서 목사님들을 세우셔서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그 구구절절한 사랑의 마음을 전해주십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의 메시지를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느끼고 또 함께 사랑하면서 보고 있는 거예요. 기뻐하면서 그 증거를 또 3장, 요한복음 3장 34절에서 33절에서 34절에 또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죠. 그 증언을 받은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말씀을 해주시고, 34절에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성령을 한량없이 부어주심이니라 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하나님의 성령이 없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그 마음을, 사랑의 마음을, 말씀을 전해줄 수가 있을까요? 없죠. 성령이 없으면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입이 딱 떨어지지가 않아요. 우리 큰 아들이 첫 손자를 낳았을 때 돌잔치를 하는데 아이파크몰에서 이제 돌잔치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목사님 모셔다가 예배를 드렸어요. 첫 돌잔치니까. 근데 축복의 메시지를 다 했어요. 우리가 돌아가면서. 근데 우리 어머니가 이제 이 설교를 우리 오빠가 보면 그런 말을 왜 설교할 때 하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우리 어머니가 축하한다는 그게 안 나와. 난 너무 놀라서 우리 어머니가 말씀을 잘 하시거든요. 지혜로우시고 동네 상담사였어요. 시골에서 교회 안 다녀도 무슨 문제가 생기면 엄마한테, 우리 어머니한테 왔어요. 오빠들이, 사촌 오빠들이 와서 작은 엄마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 지혜롭게 알려주시는 분이야. 근데 너무 신기하게 그날은 안 나와. 이게 막 턱이 덜덜덜 떨어져 안 나와요. 그때 그냥 하시는데 시온아, 시온아 이 말만 하세요. 그리고 그 축하 메시지가 안 나와요. 그래서 내가 아, 하나님의 영이 없으면 이렇게 되는구나. 충신교회 제가 늘 모시고 가서 우리 집에 오시면 할 수 없이 가셔요, 교회를. 근데 내가 예배를 드리나 봐라. 딱 이러고 앉아 계셔. 딱 앉아 계셔. 그런데 근데 참 그런 거를 볼 때 이 하나님의 성령을 하나님이 보내시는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성령을 한량없이 부어주심이라. 하나님의 성령이 머물지 않으면 하나님의 메시지를, 사랑을 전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이게 증거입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 마음에 주신 하나님의 마음은 이토록 내가 너희들을 사랑해서 내가 내 아들 예수를 너에게 보낸다. 정말 너무나 아까웠겠죠. 나 같으면 너무 아까워서 못 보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그것도 저 땅에다가. 그렇잖아요. 그 뭐 사탄이 와서 막 그러고 있는 그거잖아. 쫓겨나서 거기에 있는데. 근데 하나님은 얼마나 사랑했으면 보내셨을까? 내가 내 아들을 너에게 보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할 때는 이제 저에게 말씀을 하시죠. 온유야, 인순아, 내가 너를 구원하려고 내 아들을 보냈다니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말씀을 해주세요. 내가 너를 보배롭게 지어서, 나를 닮게 보배롭게 지어서 존귀하게 사랑해서 내가 미국 연합장로교회 성도들에게도 다 보냈다. 개개인이죠. 하나님이 1대1이야, 1대1. 예? 보냈다라고 이렇게 아주 구구절절하게 말씀드렸죠. 내 아들을 너에게 주었다. 내 아들 예수가 그리스도니 너와 함께하며 너의 신랑이 될 거고, 너의 스승이 될 거고, 너의 지도자가 될 거고, 예? 내 아들 예수는 너를 극진하게 사랑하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그 너무 구구절절해 또 좋았어요. 이 말씀하는 대로 예배 이거 이제 설교를 준비할 때가 가장 행복한 것 같아. 이게 깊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그러니 인순아, 이인순 목사야, 온유 목사야, 내가 사랑하는 아들아, 딸들아, 미국 연합장로교회에 속해 있는 우리 아들아, 딸들아, 어떤 곳에 있어도 어디에 있어서 누구와 함께 있어도 예수님께, 내 아들 예수에게 마음을 고정시켜라. 딴 생각은 마음을 뺏기지 마라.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왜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해 주시죠. 그래서 그 마음의 시선을 어떤 곳에도 주지 말고 너의 마음을 예수에게만 있게 해라. 그러면 모든 것이, 예, 이게 형통하다라고 말씀드렸죠. 고정을 해라라고 말씀해 주셔서 세 번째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그렇게 아끼고 아끼는 그 아들을 갖다가 그리고 사랑해라, 사랑해. 예수가 너희들을 너무너무 사랑할 거거든. 나처럼 이렇게 사랑할 건데 너도 사랑을 해라. 이렇게 이제 사랑의 대상이다. 그걸 내가 보고 싶다라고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세 번째는 왜 이렇게까지 하셨을까? 왜? 그렇게 해서 세 번째는 그 말씀 한 구절 안에 영생을 하나님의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의 메시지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가는 그 영생하는 그 영원히 살아가는 복을 주고 싶다. 주고 싶으셔서, 예? 그렇게 요한복음 3장 16절에는 그 말씀인 거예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을 얻게 되면 아빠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과, 네? 그렇게 사모하며 그리며 그리며 우리가 이스라엘에서 태어나지 못해서 2000년 전에 태어나지 못해서 직접 보진 못했어요. 막달라 마리아만도 못하는 거죠. 네? 거기는 다 봤잖아요. 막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면서 막 그렇게 했잖아요. 예수님의 그 내가 어제도 그 향유 공부를 하느라고 나드 있잖아요. 나드 향을 다시 맡아봤어요. 아, 맡을 때마다 그 나드 향이 너무 깊이가 있고 아주 깊어요. 어? 나드 향을 언제 한번 갖고 와서 맡아봐야 돼. 그래서 그 나드 향을 막 이제 내년에 미국 갈 기회가 있대요.
그래서 유타주에 갈 거야, 내가 이제 그 생산 공장에. 그래가지고 갈 건데 미국에서 직구를 해야지만 산다고 그래요. 근데 하여튼 나드 향을 이제 어제 또 맡았더니 너무 깊은 거야. Frankincense도 좋아하지, 몰약 있잖아, myrrh 너무 좋아하는 거야. 근데 향유에 대해서 이제 공부하고 있는데, 그래서 하여튼 그 하나님의 그 영원한 나라에서 같이 살고 싶어서 우리는 이렇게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받았고 예수님과 마음껏 사랑하고 지혜를 얻고 지도자로, 네, 예수님 어떻게 하면 돼요? 너무나 친절해서 우리가 물어보는 거 다 알려주세요. 심지어는 내가 물건을 어디다 놨는지 몰라. 지금 빨리 약속 장소가 급해서 나가야 되는데 하나님 저희가 그거 어디다 놨어요? 핸드폰이 없네 갑자기. 그럼 그곳에 데려가서 여기 있잖아 라고 그냥 눈에 보게 해주세요. 그런 거 많이 경험하셨을 거예요. 많이 경험하죠. 그렇게 해서 지갑도 잊어버리면 찾아주시고 그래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마태복음 그렇게 하는데 요한복음 3장 35절로 36절에 또 이렇게 우리가 부활의 복을, 네, 3장 35절 36절에 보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셔서 만물을 그의 다 손에 주셨대요. 다 주셨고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영생을 보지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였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 위에 머물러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면서 우리는 그 진노는 안 봐도 돼. 왜냐하면 우리는 영생을 받았어요. 영생을 받았기 때문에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그리고 예수님한테 모든 우주 만물에 그 우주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다. 주셨으니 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리고 마태복음 28장 18절에는 어떻게 말씀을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하늘의 권세와 땅의 권세를 다 주셨대. 위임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사랑하고 네가 목숨을 바쳐서 목숨을 걸고 구원한 그 아들의 나라를 열어주시는 거죠. 이제 제가 나름대로 요한복음 3장 16절 그 하나님의 러브레터를, 예수님의 사랑의 편지를 나름대로 저에게 이제 해석을 하면서 해봤어요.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가 지은 땅에서 너를 택하였고 내가 너에게 내 아들을 소개했다. 내 아들을 소개했다. 그 아끼고 완전체를, 예? 정말 완전한 완전체인, 죄는 하나도 없고 아무 정말 모든 능력을 가진 하늘의 왕이신 예수님을 너에게 주었다. 그러면 우리는 뭐 누구예요? 누구예요? 하나님의, 예수님의 신부야, 신부. 신부 단장한다고 오전에 배웠죠. 예, 우리가 예복을 갖추면 돼. 성도의 행실, 옳은 행실과 말과 행실이 같을 때 우리는 예복을 갖추었다라고, 네, 말씀을 하십니다. 네, 예복을 갖추었어요. 그렇게 하셔서 내가 너희들을 소개했어. 네가 온유야, 네가 예수님을 따르고 나를 따르고 너를 나에게 순응하면 그 네가 지었던 모든 죄악도 용서를 받고 이제는 너에게 부활의 영생도 주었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면서 구구절절하게 말씀을 해주세요. 이제 그런데 제가 이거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또 조심하라고 하신 것도 있어요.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택하신 자, 청함을 받은 자, 오전에 배웠죠. 청함을 받은 자들이 많이 있었으나 택함을 받은 자는 적다고 하셨어요. 택함을 받은 자들을 공격을 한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근신하고 깨어있으며 그래서 예수님께 고정시켜라, 시선을. 마음을 예수님께만 두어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천군들과 천사를 보내셔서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지켜주시면서 우리는 마귀의 속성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예수님께 시선만 고정시키고 마음을 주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으면 우리는 공격의 대상으로 삼지를 못해요. 그냥 피해가요. 마귀가. 아, 쟤는 이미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됐어. 하나님이 인치셨어. 어떻게 하지도 못해. 그러니까 그들이 와서, 저 천사들이 와서 우리에게 무릎을 꿇고 수종을 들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깨어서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예복으로 단장되며 성령의 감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지체로 늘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사랑하셔서 극진히 사랑하셔서 우리 미국 연합장로교회를 세워주시고 지금까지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또 오늘도 보호하시며 함께하시며 기쁨이 충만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라고도 말씀을 해주시고 수가 많지 않지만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 서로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인지하고 인식하는 가운데 그 지체들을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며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영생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나라에 가서 예수님께서 예비하신 그 처소에서 만날 때까지 영원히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아름답고 귀한 길로 인도하시며 함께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